어서오세요. 미스터 타로입니다. 자, 오늘 주간타로 이번 주 운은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카드 오늘도 4장 뽑아놨고요. A, B, C, D 순서대로 보시면 됩니다. 자, 선택할 시간 3초 드릴게요. 3, 2, 1. 네, 그럼 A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A 뽑으신 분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네, A 뽑으신 분 카드 한번 봤고요. 이분 흘러가는 걸 보면 뭐 전반적으로 나쁘다는 느낌보단 좋게 흘러간다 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 고민하실 거는 크게 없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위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King of Pentacle, King of Wands, Page of Cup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King of Pentacle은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하는 거에 대한 안정, 뭐 연애로 따진다고 해도 이 연애에 대한 불안감이 없다라는 걸 좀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초에는 선생님께서 큰 걱정하실 것들이 발생한다라는 느낌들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King of Wands라고 한다면 선생님께서 뭔가 적극적이고 계획적으로 행동하신다라는 걸 나타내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활에서 뒤에 따라 나온 카드가 적극적이고 내가 뭔가 계획을 한다라는 카드라서 큰 변동이 있다라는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뭔가 내가 하는 거, 아니면 뭐 연애로 따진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연애하는 거, 관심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선생님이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뒤에 따라 나온 카드가 Page of Cup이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아니면 선생님이 하고 싶은 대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나타내기 때문에 뭔가 흘러가는 느낌이 선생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흘러간다라는 느낌들이 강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나온 카드들을 보면 Eight of Swords, Ten of Cups, Judgment, 심판카드 이렇게 나왔는데, Eight of Swords가 처음에 나왔다고 한다면 이 카드는 뭐 고민이라든가 걱정이 있는 카드는 맞아요. 근데 다만 위에 나왔던 카드가 지금 현재 생활에 안정감을 나타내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뭐 고민이나 걱정거리들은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선생님 생활을 방해하는 정도까지는 아닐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따라 나온 카드가 Ten of Cup이라고 한다면 선생님은 조금 시간이 지나시고 내가 뭔가 적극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만족감이나 아니면 잘 풀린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느낌은 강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심판카드라고 한다면 이것도 좋은 소식이 올 거예요, 좋게 흘러갈 거예요 라는 걸 나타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선생님이 계획하신 대로 진행을 하시면 오히려 잘 풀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레노먼드 나온 카드를 보면 남자 카드랑 피시 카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뭐 일적으로 뭔가 해야 될 것이 있다 라고 한다면 내가 주도를 하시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선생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연애운으로 따진다고 해도 뭐 이거는 뭐 이성분한테 끌려간다라는 느낌보단 본인이 주도하는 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뭔가 이번 주에 선생님께서 연애를 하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이번 주는 선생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연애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내가 솔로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누군가한테 소개를 부탁한다든가 그러시면 이번 주 연애 운도 괜찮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잘 흘러간다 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번 주는 선생님이 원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잘 풀리는 한 주가 되신다고 하니 이번 주도 좋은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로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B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분 카드 나온 걸 좀 전반적으로 보면 이번 주에 조금 시끄러울 수 있고 본인이 그걸로 인해서 좀 상처받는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위에 나온 카드부터 한번 보면 은둔자 카드랑 3 of Swords, Lover 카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다고 한다면 이 은둔자 카드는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뭔가 하나의 고정되어 있는 카드를 많이 나타내기 때문에 변한다든가 이런 걸 나타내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직장이든 연애운이든 큰 변동이 있는 수는 아니다 라는 걸 나타낼 수 있는데, 뒤에 따라나온 카드가 3 of Swords라고 한다면 뭐 쉽게 말하면 누구한테 잔소리, 쓴소리, 아니면 뭐 내가 상처받았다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나타내요. 선생님이 누군가로 인해서 내가 뭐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구간들이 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에 따라나온 카드가 Lover 카드라고 한다면 이것도 사람과의 관계를 좀 많이 나타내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주는 뭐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은 누군가랑 이렇게 뭔가 잘해보려고 해서는 선생님한테 좋은 방향이 흘러갈까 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누군가랑 같이 뭔가 합심해서 아니면 뭐 말 그대로 연애로 따진다면 연애를 하고 있는 상대방과 다툼이 발생할 수 있다, 아니면 좀 속앓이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밑에 나온 카드들을 보면 Ten of Pentacle, Seven of Pentacle, Knight of Wands예요. Ten of Pentacle은 뭐 기본적으로 내 생활에 대한 뭐 안정적인 내 생활에 대한 불만이 없다 정도라고 좀 느낄 수 있는 카드인 것 같은데, 뒤에 따른 카드가 Seven of Wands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내가 들어오는 거에 대한 방어, 뭐 대처, 이제 좀 이런 걸 나타내는 카드라서 선생님은 말 그대로 지금 내 영역 안에서는 나는 지금 괜찮은데, 아니면 말 그대로 누군가가 내 영역을 침범한다거나 뭐 연애로 따진다고 한다면 이성분 아니면 상대방이 나에 대한 지적, 아니면 말 그대로 상대방이 나한테 원하는 요구, 뭐 이런 것들이 좀 될 수 있겠죠. 직장이라고 따진다고 한다면 뭐 상사 아니면 동료, 직장 동료 간에 그 사람들이 나한테 바라는 점들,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온다거나 일이 많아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Knight of Wands라고 한다면 뭐 지금 선생님이 이 관계 아니면 말 그대로 직장이라든가 연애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해결을 하고자 하는 느낌은 좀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툼이라든가 아니면 뭐 속상한 일 이런 게 좀 생길 수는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Lover 카드나 Knight of Wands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이런 거에 대해 수습이나 대처 이런 것들을 빨리 하고자 한다라는 느낌들이 들기 때문에 이게 뭐 오랫동안 지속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아니고요. 이번 주 안에 한 번은 뭐 구설수라든가 아니면 쓴소리 잔소리 같은 건 좀 들을 수 있는데 본인이 그걸로 인해서 상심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레노먼드의 북카드랑 버드카드 두 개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분은 이번 주에 뭐 쉽게 말하면 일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배워야 되는 것들 아니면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다른 사람들에 대한 뭐 간섭 아니면 뭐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할 것 같고요. 연애라고 따진다고 한다면 이 사람과 뭐 간단하게 말하면 뭐 말다툼 정도가 되긴 하겠지만 뭐 아니면 대화에서 생기는 트러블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좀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근데 그것도 오래 가지는 않는다, 금방 풀린다 라는 거기 때문에 본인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너무 깊게 생각하시는 건 오히려 좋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C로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C 카드 가져왔고요. 카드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나온 카드 한번 봤고요. 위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데빌 카드랑 Two of Pentacle, Moon 카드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데빌 카드는 뭐 쉽게 말한다고 한다면 뭔가의 유혹 아니면 말 그대로 누군가의 권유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할 수 있는 카드라서 선생님한테는 이번 주에 뭔가 제안이라든가 권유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Two of Pentacle이라고 한다면 뭐 이런 권유나 제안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이익이 보신다 라고도 볼 수 있긴 하겠지만 큰 이익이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고요. 뭐 어느 정도 일정량의 수준의 이익은 보시긴 하겠지만 이거에 대해서도 계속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달 카드라고 한다면 이런 권유라든가 이런 제안들이 어떤 사람한테 들어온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믿을 만한 사람 아니면 뭐 주변의 지인 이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뭐 직장이나 금전으로 봤을 땐 선생님한테 좋은 제안인 것 같은 제안이 들어왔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이득이 볼 것 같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언제까지 결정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언제까지 계속 해가야 되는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연애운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뭔가 내가 연애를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새로운 사람이 좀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는 어떻게 보면 상대방 이성에 대한 조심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라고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나온 카드 보면 Five of Swords, Eight of Wands, Knight of Cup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다고 한다면 Five of Swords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에 대한 상처, 배신, 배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나타내는 카드인데, 그래서 뭔가 선생님께서 누군가한테 상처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누군가한테 쓰라린 뭐 기억을 받는다거나 이제 좀 그런 걸 나타내기도 합니다. 근데 위에 나온 데빌 카드랑 같이 봤을 때는 선생님이 뭔가 기존에 있던 인간관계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씁쓸함을 좀 많이 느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Eight of Wands라고 한다면 뭔가 빠르게 변화하는 거, 진행하는 거, 이제 이런 거를 좀 나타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선생님이 그 전에 있던 인간관계에 대한 뭔가 불만이나 답답함들이 지금의 이번 주에 뭔가 변화나 아니면 말 그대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Knight of Cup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내가 변화를 원하는 와중에 뭔가 누군가한테 제안이라든가 권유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게 밑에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선생님한테 뭔가 좋다라고도 할 수 있고 나쁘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결론이 좋다 나쁘다 아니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요. 다만 현재 선생님의 상황에 변화를 줄 수 있을 만한 뭔가가 기회나 아니면 뭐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위아래로 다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옆에 나온 레노먼드 카드도 보면 황색 카드랑 dog 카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이 황색 카드도 뭐 변화나 이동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나타내는 카드고요. 근데 밑에 나온 카드가 강아지 카드라고 한다면 뭔가 주변에서 가장 친한 사람, 지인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카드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누군가에 의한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발생한 이제 뭐 제안이라든가 권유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카드들이 전반적으로 좀 보여서 이번 주는 선생님이 뭐 변동수라든가 이동수 아니면 말 그대로 좀 변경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 시기니, 이게 아직까지 완전히 좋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긴 하겠지만 이번 주는 선생님이 생각해보고 고려해 볼 만한 상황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안이나 권유 이런 게 들어왔다고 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아예 실행을 안 하시는 것보다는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D 네 번째 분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번째 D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선생님 나오신 카드를 한번 봤는데 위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스타카드, Ace of Pentacle, Page of Sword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이 스타카드는 기본적으로 뭔가 내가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니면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중간에 대한 조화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라서, 선생님은 뭐 일이든 연애든 아니면 뭐 다른 거든 뭔가 선생님께서 중앙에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신경 쓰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초에는 말 그대로 선생님이 신경 써야 되는 게 많다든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카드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Ace of Pentacle이라고 한다면 뭔가 내가 이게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잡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려놓는다거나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하나를 선택하는 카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근데 그게 나쁜 거냐 라고 봤을 땐 나쁜 거라기보단 좋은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Page of Sword라고 한다면 뭔가 지금 내가 선택지에 놓여 있어서 선택을 했는데 그게 좀 뜻대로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말 그대로 내가 아직은 서툴다라는 걸 좀 많이 나타낼 수도 있는 카드라서, 뭔가 선생님은 이번 주에 변하는 수 아니면 말 그대로 선택하는 수 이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밑에 나온 카드를 보면 Knight of Sword, Page of Pentacle, 바보 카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Knight of Sword는 뭐 어떻게 보면은 내가 뒤를 돌아본다라기보단 앞을 보고 돌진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위에 나온 스타 카드랑 같이 본다고 한다면 뭔가 선생님이 여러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한다는 느낌보단 두 개 이상의 것들을 선생님께서 다 취하려고 뛰어다니는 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Page of Pentacle이라고 한다면 이것도 기본적으로 뭔가에 내가 뭘 배우기 시작한다든가 아니면 뭘 알아가려고 조사를 한다든가 이제 그런 걸 좀 나타내는 카드이기 때문에 좀 중반에 들어오면 선생님께서 뭔가를 다시 하려고 하신다든가 아니면 뭔가의 새로운 거를 하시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뒤에 따라 나온 카드가 바보 카드라고 한다면 이거는 말 그대로 뭐 충동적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갑작스럽게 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는 그런 카드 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선생님께서 이번 주에는 자기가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거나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직업이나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 선생님께서 뭔가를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가지고 계셨는데 아니면 말 그대로 여러 가지를 신경 쓰고 계셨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다거나 아니면 한쪽에 올인을 하신다라는 느낌이 좀 될 수도 있고, 뭐 연애로 따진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연애에 대해서 이리저리 신경을 쓰곤 있었지만 연애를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연애를 잘 이끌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었지만 어느 정도 좀 내려놓으신 느낌도 든다라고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헤어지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솔로라고 봤을 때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뭐 그 중에 어떤 사람한테 제대로 관심을 제대로 표현한다든가 아니면 말 그대로 한 명을 선택해서 그 사람한테 관심을 집중한다든가 이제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듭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나온 카드 레노먼드 카드를 보면 스타 카드랑 Not 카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이렇다고 한다면 이 위에 스타 카드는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좋게 흘러가는 상황들을 나타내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어요. 뭐 아니면 말 그대로 선생님이 조화롭게 뭔가를 계속 해나간다 라는 걸 나타내는 카드인데, 이 10번 Not 카드는 기본적으로 뭔가를 잘라낸다, 아니면 말 그대로 잘라낸다, 아니면 정리한다, 이제 이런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온 카드들을 보면 뭔가 조화로움 속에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정리한다 라는 느낌들이 좀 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번 주는 그렇다고 한다면 선생님한테는 뭔가 선택하는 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그 선택이 나쁘게 흘러가냐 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고, 좋은 방향 쪽으로 선생님께서 가기 위해서 선택하는 게 아닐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만약 뭔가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면 말 그대로 내가 하던 것 중에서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걸까 생각해 보는 게 선생님한테 좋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 주도 주간 타로 한번 봤는데요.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 참조만 하시면 선생님이 이번 주 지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타로, 잘 맞는 타로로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